동상 걸려 피어싱 다 채워.
네, 저희 면인의 티파티에 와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지구가 멸망할 때까지 남을 거예요.
짠! <laughs> 네, 오늘 저희 첫 손님이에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안 갈 거예요.
<laughs> 네, 먼저 그 고원 씨한테
전 너무 신나니까.
아, 귀여워요. 네, 그러면 지원 씨에게 그러면 고원 씨부터.
네, 저는 이제 티파티니까 라임티인 고원입니다.
아, 라임티. 네.
네, 저는 네.
네, 네, 잠깐 안면이 있고.
그쵸.
네, 그죠. 처음 이렇게 만나는 거죠.
네, 맞아요.
그 저희 그래도 무대는 많이 봤지 않았어요? 서로?
맞아요.
네.
이번에 겹쳐가지고.
서로 많이
네, 맞아요.
네.
되게 열심히 감사합니다.
너무 멋있어요.
멋있어요. <laughs> 네, 그 소문의 아이들 티파티에 초대됐다는 얘기 듣고 혹시 어떤 기분이 드셨어요?
아, 진짜 평소에도 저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만나 뵙게 돼서 일단 너무 영광이고 저희가 첫 번째 또 게스트잖아요.
아, 진짜요? 아유. 네.
그래서 되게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저도 그 뭐지 전에 만났었잖아요.
네.
근데 그때도 너무 잘 챙겨주고 너무 예쁘고 그래가지고 또 만나고 싶었는데 이렇게 활동 끝나고서 또 만나게 돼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고 굉장히 설렙니다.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이제 선배님께서 하신다는 말씀 듣고 너무 나가고 싶다 싶었는데 이렇게 나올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고요. 또 이제 선배님들이랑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신납니다.
아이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네, PD를 알려주실까요?
저는 이제 위에 옷은 좀 깔끔하게 좀 저도 약간 교복 스타일을 내봤고 또 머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좀 약간 좀 옛날 분위기 디스코 이런 느낌을 또 내봤습니다.
아, 너무 잘 어울린다. 머리색이 너무 예뻐요.
아, 감사합니다.
너무 예뻐요. <laughs> 그럼 포토타임 한번 가져볼까요?
네. 하나, 둘, 셋.
아우, 상큼하다. <laughs> 네, 그러면은 네. <laughs> 장난 아니고 정말 너무 다 한 명 한 명 너무 예쁘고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습니다. <laughs> 네, 제 것도 지난주에 네, 고원님.
저희 가방.
아, 너무 귀여운 가방이네요.
전 사실 활동할 때는 진짜 짐이 너무 많아서 이만큼 들고 다니는데 오늘은 조금 줄여봤어요. 저도 약간 손소독제 들고 다니고 그리고 양치 세트.
정말 귀여운데?
이거랑 또 립밤. 립밤이랑 사실 별게 없어요. 정말 그냥 에어팟 그냥 그런 거랑 또 핫팩, 요즘 춥잖아요. 핫팩 들고 다니고 또 향수.
귀여워.
아,
진짜 막 특별한 건 없어요.
우리 소녀들은 다 이렇게 향수를 들고 다니는군요. 네. 저도 좀 향이 필요하겠네요. 그 립밤, 아, 혹시
이게 이제 팬분이 저를 약간 그려주셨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래서 달고 다니고 있어요.
너무 귀엽다. 닮았어요.
네.
감사해요.
<laughs> 귀엽다. 네. 잘 봤어요. 네.
제가 이 향을 좋아해가지고 약간 뭔가 잠잘 때 뿌릴 때도 있어요.
아, 원래 좋은 향을 이렇게 맡고 자면 되게 좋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구나.
맞아요.
네, 너무 좋아요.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그러세요?
<laughs> 네, 국무님.
<laughs>
시향을 좀 해볼까요?
너무 좋아요.
좋은데. 나나 씨 열어볼까요?
네. 저도 선물이 걸리길.
<laughs> 너무 귀여워.
우와, 선물 당첨. 던킨 도너츠 도너츠 10개 팩. 볼빵빵 애교 3종 세트 <laughs> 보여주기.
근데 선물을 받기 위한 이 과정이 굉장히
와우, 험난하네요.
<laughs>
<laughs> 네.
보여주실까요? 준비됐어요?
네.
하나, 둘, 셋.
아, 귀여워요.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아! 와, 너무 귀여워요.
진짜 사랑스러우시다.
아, 민망해요.
그럼 선물을 획득하셨습니다. 도넛을 근데 좋아하시나요?
네, 저 진짜 좋아해요.
다행이다. 네, 그러면은 저
가까이 오면 조금 부담스러워서 그냥 여기서. <laughs> 네.
<laughs> 좋아요, 좋아요.
네, 하나, 둘, 셋.
아, 너무 귀여워요.
<laughs>
3초가 굉장히 빨리 갔군요. <laughs> 너무 잘했어요.
아니도 예쁘다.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저는요 그냥 메이크업하고 아, 오늘 좀 예쁘네. <laughs> 네, 이렇게 장난이에요.
저도 약간 그냥 뭐 머리 잘 되고 메이크업 잘 되고 옷 예쁜 거 입으면 그냥 좋다.
좋다.
<laughs> 좋다.
좋다.
오늘 잘 됐다. 그냥 <laughs> 하시면 안 돼요?
맞아요.
진짜요? 저 생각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느낌이 되게 크시고 연 선배님은
그러게? 어. 네.
우리 면호스트랑 고원님, 나나님까지 다 닌텐도를 좋아한다? 소름. 예쁜 사람들은 다 닌텐도 게임 하나 보다. 지원님은 좋아하는 게임 없나요?
저는
근데 되게 좋아해요.
아, 진짜? 저는 게임
또 동물의 숲이랑 마리오 카트 이런 거랑 요즘에는 모바일로 쿠키런 하고 있어요.
저도 쿠키런 좋아해. 렛 지원 우아 나.
옷차림 이어폰 너머 플레이리스트 음악까지 다 mine. 으로 그린 별 하나 겨울 사이 어둠으로 피울 꽃 하나 보이니 하루 뒤 봄이 얼마나 아름다울지 말야.
안녕하세요. 소문의 아이들 호스트 아이들.
진짜 못 외우고 멜로디는 기억을 조금 하는 편이에요.
<gasps> 가사를 잘 못 외우면 좀 힘들어요. 제가 저번에 해봤거든요.
아, 진짜요?
네, 되게 힘들었어요. 근데
둘 다 잘 못 외워가지고.
저도 그냥 멋대로 자꾸 불러서
약간 고난이 예상이 되는데요. <laughs> 네, 그럼 있을 거예요. 그거 아닌가?
이거 옆에 저거.
저는 그러면은 미연 선배님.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봐도 되는 거예요?
네. 열어봐 주세요.
오, 원더걸스 선배님 아이러니.
이거 알지 않아요?
네, 알아요.
알 것 같은데.
아는데 이제 가사가
저도 가사는 조금 긴가민가 하죠. 그러면은 한번 저희가 어때요? 쉬워요?
아니요. 네, 어려운 것 같아요.
고원 씨 뭐가 지나 <laughs> 어땠어요?
가사가 생각이 안 나요.
가사 생각이 안 나서요. 혹시 기억나시는 분 있어요?
자꾸 밖에 생각 자꾸밖에 자꾸 생각 안 나.
자꾸
처음이라는 말을 너무 이런
많이 해. 여기까지만
감정. 감정은 감정.
조금 기억나요.
한번 해볼 수 있어요?
네.
진 씨가 있었대요. 배우 네.
진짜요?
저 한번 들어볼까요? 그러면?
네.
어디 있니 내게 남은 상처 내가 다 가져가 버릴게. 울지 마, 더 이상의 아픔은 없어.
내가 있잖아.
오.
와, 뭐였지? 첫 번째 줄?
나도 저도 뒤에만 기억이 나요.
<laughs>
기억나요?
뭐지?
그거 어디 있니? 나는 상처 다 가져갈 때.
아, 이게 나눠서 해도 되는 건가? 되는 거예요?
아, 그러네. 그럼 우리 한 줄씩 한 번 더 듣고.
좋아요.
네.
누가 몇 번째 줄을?
어떻게 할까요? 첫 번째 줄이 자신 있는 사람.
제가 할게요.
그럼 나나 씨가 첫 번째 줄, 그리고 두 번째 줄,
두 번째
그러면
세 번째, 네 번째.
네네네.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나눠서 한번 외워볼게요.
네.
한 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어디 있니? 내게 남은 상처 내가 다 가져가 버릴게. 울지 마, 더 이상의 아픔은 없어. 내가 있잖아.
어디가 한 줄이고 어디가 한 줄이지?
무슨 줄이지?
그죠?
내가 다 가져가 버릴 때.
저 사실 기억이 안 나요. <laughs> 기억하셨어요?
네, 조금.
진짜?
두 번째 줄만.
고원 씨는요?
네.
안
조금.
조금.
네.
어떡하죠?
그럼 순서대로 <laughs> 출발을 해볼까요, 그냥?
네. 네.
이 다음 세 번째인가?
잊지 마.
잊지 마?
울지 마.
뭐 내가 다 가져간다 막 이러면서.
네, 내가 다 가져가 버릴 때.
뭐였더라? 울지 마.
어떡해요.
내가 단단단 이런 의미였는데.
우리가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줄에 저도 모르고 있었어요, 지금. 아니 근데 일단은 저희가 이 두 번을 일단 들을 수 있는데 그 다음에는 찬스를 써야 되는 거거든요.
아.
왜냐면 소문의 아이들은 정말 친절한 곳이기 때문에 찬스가 굉장히 여러 개가 준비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저희가 이 실패를 했어요. 일단 이건 저희가 하려고 했는데 서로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laughs> 소품이 여러 개 놓여 있거든요.
네.
네.
립스틱, 폰 케이스, 헤어 scrunchie, 다이어리 중에서 마음에 드는 소품을 하나 고르고 그 소품에 붙어있는 찬스를 확인하면 된다고 합니다. 뽑기를 좀 잘하시는 분이 계시나요?
잘하실 것 같아요.
네.
그럼 나나 씨가 한번 해볼까요?
제가
내가 다 가져가 버릴게. <laughs> 맞는 것 같아요. 정답!
와우!
사실 전 좀 틀리긴 했는데 와, 저희 팀워크가 너무 좋았어요.
<laughs>
알아맞혀보세요.
다시 들어볼게요.
들으니까 전 아는 노래였어요.
오.
정말요?
다들 모르시는. 역시 여기서 이렇게 좀 세대 차이가 나는 건가?
네.
<laughs> 근데 기억은 못했어요. 가사를.
저도요.
네, 저도요.
어떡하지?
모르겠어요.
이번에는 저희가 그럼 진짜 확실하게 파트를 나눠서 이렇게 외워볼까요?
네.
네.
어때요?
좋아요.
그럼 순서는 헷갈리니까 이렇게 방향을
네.
네.
똑같이 할까요?
네.
그러면 누구부터 할까?
저 먼저 할래요.
네, 고원 씨부터 할게요. 이렇게 우리는 괜찮아요?
네.
외웠어요. 저도
자꾸 떠오르는 그대의 웃음소리.
뒤에만 하면 돼요. 찬스로 그러면.
다이어리.
좋아요.
아.
있나요?
제작진 힌트를 원하세요? 빈칸 몇 개 빼고 대놓고 알려드릴게요. 이유는 우리 소녀들 너무 예쁘니까.
우와! 힌트.
소리.
잔인한 그 소리를 잊으니까 해줘. 너무.
그죠? 저 음이 기억 안 나서 작곡해서 자꾸 떠오르는 그대의 웃음소리.
저도.
어려웠어요. 마지막 킬러.
이렇게 예쁜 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그 면반 노래방은 조금 어려웠어요.
그래도 너무 잘했어요.
<laughs> 그래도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네.
네, 저는 소문의 아이들에 나온 고원 공주.
고원공주. 나요? 사진 찍으려고 했는데.
안녕.
바이바이.
화이팅 하세요.
건강 조심하세요.
아니면은 이 노래가 나가는군요. 노래 나갈 동안 찍을까?
좋아요.
좋아요.
야.
Just doing what we love with you. Morning come.